인터넷 보시고 저렇게 싼 매물 보시고 가셨다 저렇게 지금 경찰 들고 있어요. 저렇게 사기 당하시니까요. 인터넷 허위 매물 이런 거 절대 보지 마세요.
차 상태 진짜 깨끗해 이거.
타이어도 안 가셔도 그냥 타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배터리도 이틀 전에 갈아놨다고.
키로수만 한 2만 적고.
완전 바가지 쓸 뻔했는데 그럼 200 더 비싼 데다가 수수료 70 주셨으면 엄청 바가지 쓸 뻔했어요.
제가 한번 찍어주세요. 저희 허위로 지금 경찰들이 와가지고
인터넷 보시고 저렇게 싼 매물 보시고 가셨다 저렇게 지금 경찰 들고 있어요. 저렇게 사기 당하시니까요. 인터넷 허위 매물 이런 거 절대 보지 마세요. 누유도 없고요. 이런데 볼트 같은 데 보시면 까진 자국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교환을 하거나 그런 것도 없고 판금도 원래 보석 그대로예요. 보석 들어가 있으면 이렇게 손톱 누르면 깨지거든요. 하고 이거 점검 사장 갈 거고 하고 리프트만 한번 띄워드리고.
사장님 전문 정비사 사장님이랑 봐드리고 가자. 어때요, 엔진오일?
양은 정상인데요.
네.
내가 볼때 이거를 까봐야지 정확하게 알죠. 시커멓어. 이 정도면은 한 5,000km 이상 뛴 거예요.
엔진오일은
아,
거의 교체할 5,000, 7,000 이제 주기적이잖아요.
네.
5,000km 타셨으면 오늘 가시고,
이제 가시고
네, 네, 알겠습니다.
그렇죠? 배터리도 보시면 초록 색깔은 정상으로 표시됐고 검은색은 충전 필요, 흰색은 교환 필요잖아요. 여기 보시면 초록색 정상이라는 뜻이에요. 네, 갈아놔가지고.
미션에서 많이 새는데 미션이 깨끗해요. 50분 반 남았어요. 반.
그리고 네, 안녕하세요.
네, 강원도에서 왔어요.
김성주입니다. 어디서 오셨죠, 사장님? 강원도에서 지금 직업군인 하시는 분이신데 선임들한테도 알아보시고 지인분들 알아보시고 친구분들 알아보시고 한 4개월 동안 고민 고민 하시다가 오늘 저희를 찾아오셔가지고 2시간 넘게 한 3시간 정도 걸렸죠. 크루즈 2014년식 디젤 차량인데요. 옵션은 버튼 시동 빼고 다 들어있는 풀옵션이고 금액도 아주 아름다운 금액으로 오늘 찾으셨죠?
네.
네. 이 차량 오늘 구매 소감 한번.
아, 일단 많이 돌아다녀 봤는데 좋은 차 힘들더라고요. 근데 여기 와서 그 빠른 시간 내에 이렇게 좋은 차 찾게 돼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앞으로 잘 타겠습니다.
차량 마음에 드시죠?
네.
형님. 아무튼 고맙습니다, 형님.